걸그룹 여자 아이들이 컴백을 하루 앞두고 타이틀곡 Say No, rita, 세뇨리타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여자 아이들은 이십오일 영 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니 이집 I Made 타이틀곡 Señorita, 세뇨리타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세뇨리타, 세뇨리타의 단체 군무 파트와 함께 이국적인 느낌의 후렴구와 코러스 포인트 음원이 담겨 있어 강렬하면서도 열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I Made는 멤버들이 타이틀곡을 포함한 전곡을 직접 프로듀싱했다는 뜻을 담고 있으며 여자 아이들은 이번 앨범을 통해 더욱 성숙하고 매혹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세뇨리타, 세뇨리타는 러타터, 라타타와 한일에 이어 리더 소연이 작사, 작곡한 곡으로 첫눈에 반한 상대에게 끌리는 마음을 담은 당당한 노랫말과 한층 짙어진 여, 자, 아이들의 보이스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댄스팝 장르의 곡이다. 지난 이천십팔 년 주요 연말 시상식 신인상을 석권하며 글로벌 메가 히트 행보를 인정받은 여자 아이들은 이번 앨범으로 대세 행보를 이어갈 계획이다. I Made는 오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주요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